안녕하세요. 셀스 영어학원 제이쌤입니다. 41번, 41번은 들어가는 학교가 있고 안 들어가는 학교가 있었는데 쌤이 혹시나 해서 그냥 찍어 놓는 거니까 필요한 사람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갈게요. 창의성에 대한 글 같아요. Creativity. 창의성은 능력을 말한대요. 뭐 무슨 능력이냐면 generate, 생성하는, 생성하다, 만들어내다 뭐 이런 뜻이야. generate. 그러니까 어떤 novel, 참신한. 이거 소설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 소설이라는 뜻이 있는데 참신한이라는 뜻이야. 여기서는 뭔가 참신하고 valuable, 가치 있는 그런 아이디어를 생성하는 능력을 창의성이라고 합니다. 그리고요. 창의성은 involves, 포함합니다. 창의성은 뭐가 들어가 있냐면 divergent, 확산적인 그런 사고, 그리고 imagination, 어떤 상상력, 그리고 a willingness, 의지력이란 뜻이야. 의지. 근데 뭐 하려는 의지냐면 뭔가를 실험하고 위험을 감수하려는 그런 의지를 우리는 창의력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선생님이 이거 좀 정리할까? 첫 번째 문장에선 이거야. 창의성이라는 말은 여러분 이거랑 달라요. 생각을 잘하는 능력은 아니다. 생각을 잘하는 능력은 다른 말이고요. 창의성은 그렇죠. 생각을 잘하는 게 아니라 뭔가 참신하고 가치 있는 아이디어를 만들어낸 능력이니까 생각을 잘하는 능력은 아니다 라는 거야. 그래서 이건 이거야. 창의성을 가지려면 즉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3번 갈게요. 뭐뭐이긴 하지만 while 괄호 열고 괄호 닫고 해석할게요. AI는 아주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지만 창의적인 노력의 어떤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겠지만 AI는 동시에 carry, 나른대요. 전달한대요. 뭐가 필요? 위험도 생길 수가 있대요. 뭐 하는 위험이냐면 뭔가를 limiting, 제한시켜버리는 위험도 생길 수가 있어요. 뭐를 제한시키는 게 생길 수도 있냐? originality라고 하면 쓰세요. 독창성이란 뜻이야. 이게 originality 조심하세요. 이걸 막 원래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안 되는 거야. 독창성이란 뜻이야. 독창성 혹은 innovation, 혁신 같은 것들을 제한시킬 위험도 AI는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갑자기 AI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려갈게요. AI 알고리즘은 are trained, 훈련을 받았대요. 학습이 된대요. 훈련이 된대요. 즉 뭐에 훈련이 됐냐면 기존의 existing, 기존의 데이터 세팅을 기본적으로 학습이 되죠. 그러니까 누적이 되어야 돼. AI가 잘 돌아가려면 기존의 수많은 자료가 누적되고 누적되고 누적된 걸로 학습이 되는 거야, AI는. 그러면서 컴마 ing 하면서 이거 분사구문 identifying 한다. 식별하다라는 뜻이요. 식별한다라고 해석하면 돼. 요 컴마는 그리고라고 해석하면 되고요. 그리고 식별한다. AI는 그 안에서 패턴과 트렌드를, 경향을 식별하죠. 과거의 창작물 속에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과거야. 즉, 과거의 어떤 데이터가 점점 뭐가 되는 거야? 누적이 되면서 우리 AI는 학습하고 식별을 한다. 너무 당연한 얘기를 한 거예요. 그 다음 while 뭐뭐이긴 하지만 괄호 열고 콤마까지 괄호 닫고 할게요. 근데 이것은 유용할 수 있지만 뭔가 generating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새로운 컨텐츠를 뭔가 비슷한 스타일과 비슷한 어떤 포맷 같은 걸로 새로운 컨텐츠를 만드는 데 유용할 수 있지만 그 AI는 또한 이끌 수 있습니다. 뭐를 이끌 수 있냐면 the derivative. 그러니까 derivative라고 하면 파생적, 파생적인. derivative 파생적인. 얘가 원래 어디서 나왔냐면 derive 뭐뭐에서 파생하다 약간 여기서 나온 단어거든. 알겠죠? 그러니까 이것은 이 AI는요, 파생적인 작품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떤 파생적 작품이냐? 어디서 나온 파생적 작품이냐? lack 부족한. 뭐가 부족하냐면 친구들, genuine 진정한. 뭐가 부족한? originality 독창성. 진정한 우리가 창의성에서 말하는 이 진정한 독창성이 결여된, 오케이? 결여된 그러한 파생적인 그런 상품 작품밖에 만들 수 없을 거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 모나리자 진정한 독창성이죠. 모나리자. 이 모나리자를 AI한테 만들어달라면 똑같이 만들긴 할 거야. 근데 그래봤자 진정한 독창성이 부족한 그냥 파생적인 작품밖에 안 되는 거죠. 그냥 그 얘기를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괜찮겠습니까? 그 다음 갈게요. 그냥 모방한 작품이다. 파생적인 작품이란 건 얘들아 이거야. 그냥 모방성의 작품이다라는 얘기를 한 거다. 그래봤자 약간 뭐라고 할까? 2차적인 작품이다. 다른 말로 부차적인 그런 작품밖에 될 수 없다 할 때 이러한 거랑 비슷한 영어 단어들이 참 많이 나오겠죠. 여러분들이 좀 사전에 쳐줘서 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쌤이 써줄까? 나중에 수업 시간에 쌤이 써줄게요. 그 다음 갈게요. 만약 예술가들과 디자이너들이 rely 의존한다면, 너무 매우 뭐에 의존한다면 이 AI의 이런 inspiration 영감이라든지 어떤 컨텐츠 생산에 있어서 너무 많이 의지를 해버린다면 그 예술가들은 결국 발견하게 될 거예요. 그들 스스로가 뭐 했다고 발견할 거냐? 요 위에 거 좀 지울까? 이렇게 가면 돼. 얘가 목적어, 얘가 목적격 보어거든? 네, 요 목적격 보어의 요 PP. 본인 자신들이 나중에 trapped. 내가 갇혔구나, 갇혀진 상태구나 라고 발견하게 될 거라는 거야. 어디에? 사이클 속에. imitation. 모방의 굴레에서 내가 갇혀버렸구나 라고 본인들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서 unable to. 할 수가 없구나. 더 이상 break free.
그렇죠? 내가 벗어나지 못하구나. break free from, 뭐뭐에서 벗어나지 못하구나. 어디에서? constraint, 제약에서 내가 벗어나지 못하겠구나. AI 트레이닝 데이터에서 거기에 그 제약에서 내가 이제 더 이상 free할 수 없겠구나 라는 걸 본인이 알게 될 거라고 합니다. Moreover, 게다가 세모를 좀 이상하게 쳤는데 게다가 the ease, ease라고 하면 용이성, 다른 말로 편리하게 이용하는 걸 용이성이라고 하는 편의성이라고 해석을 할게요. 괄호를 닫고요. 뒤에서 앞을 꾸며줄 건데 with which가 이렇게 꾸며주겠네요. 이렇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즉 AI가 생성할 수 있는 뭐를? 컨텐츠를. 이거 봐봐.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나왔죠. 그러니까 with which, 그러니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나오면 마치 in which처럼 완전한 절이 나온다라는 걸 기억을 해 주시면 되는 거야. 즉 AI가 컨텐츠를 손쉽게 생산할 수 있다는 이런 편의성은 얘가 주어야. 따라서 discourage, 악화시키다. dis가 붙었잖아. 안 좋은 단어야. 악화시킬 수 있다. 동의어 알려줄게요. 일단 de가 들어가면 다 거의 다 나쁜 뜻이 많거든요. 그래서 deteriorate, deteriorate 악화시키다의 대표적인 말이고요. 여러분 worsen이라는 악화시키다. 요거 동사 하나 더 있고 또 뭐가 생각나냐면 aggravate 라는 영어 단어가 다 나쁜 뜻이에요. 즉 악화시킬 수 있다. 뭐를 악화시킬 수 있냐? 일종의 struggle. 어떤 뭐라고 할까? 어떤 고군분투 과정 그리고 어떤 실험 과정 이런 걸 악화시킬 수가 있대요. 뭐 하는 이런 실험 과정을 악화시킬 수 있냐? 종종 leads to 이끄는 breakthroughs라고 하면 뭐라고 할까? 획기적 발견이란 뜻이고요. 어떤 사람은 돌파구라고 외운 친구가 있어요. 둘 다 외워놓으면 좋겠죠. 그러니까 나중에 획기적인 발견, 이런 돌파구로 이어질 수 있는 이런 실험과 시행착오 같은 거 있죠. 이런 고군분투, 이런 걸 악화시킬 수가 있다. AI에 너무 편의성에 내가 쩌들면, 찌들면 그렇게 된다. 그래서 마무리할게요. 8번. 창작 과정이란 건 때로는 종종 messy, 되게 지저분할 수도 있고 repetitive, 반복적일 수도 있어요. 뭘 포함하여? 컴마야지. 뭘 포함하여? 수많은 numerous failures, 수많은 실패도 있을 수 있고 setback, 좌절. 뭐 이런 뜻이에요. 이런 좌절도 있을 수가 있어요. 원래 창작스러운 과정은요. 그 다음. 그래서 이 창작 과정이라는 것은 is through, 뭘 통해서 일어난다 이런 뜻이야. 이러한 challenges, 어떤 도전 속에서 도전을 통해서 일어나는 거다. 어떤 도전을 통해서 이러한 창의적 과정이 일어나는 거냐면 우리가 refine, 다듬다, 정제하다, 세련되게 하다 이런 뜻이야. 우리가 우리의 스킬을 다듬고 또한 발전시키고 우리의 어떤 unique한 perspective, 관점을 발전시키고 그리고 우리가 push도 할 줄 알아야 돼. 어떤 boundary, 경계를 push한다는 건 뭐냐면 확장시킬 줄도 알아야 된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push를 확장을 시켜야 된다. 뭐의 경계? 뭔가 가능한 것에 찾아오는 어떤 경계도 확장할 수 있는 그러한 이러한 도전을 통해서 이러한 창작 과정은 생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만약 이 AI라는 놈이 제공한다면 인스턴트, 즉각적인 해결책을 우리한테 빨리빨리 하잖아. 우리 하기 쉽게. 이렇게 만약에 제공을 한다면 그것은 뭐 할 수 있냐면 skip, 빼먹을 수가 있다. 방해할 수 있다. 위에서 얘기한 이러한 필수적인 학습 과정, 즉 이런 거죠. 이런 걸 우리는 AI는 생략시킬 수가 있다. 뭘 통해서 이루어지는 trial and error. 얘가 그 유명한 시행착오라는 뜻이야. 이런 시행착오로부터 오는 이런 학습 과정을 뛰어넘는 거다. 건너뛴다. 궁극적으로 그리고 콤마 ing. 그러면서 뭐 한다? inhibit. 방해한다. 그러면서 결국 inhibit. 방해를 하고 만다. 뭘 방해한다? 발전. 진정한 창의적인 그런 재능의 발전을 방해한다. 여기서 이제 쌤이 건너뛰지 않고 이렇게 쓸게요. 여러분, 우리 방해하다라는 요 마이너스 속성의 단어들 어떻게 보면 되게 중요한 단어잖아. 여러분 얼마만큼 쌤한테 얘기할 수 있을까? 이제 요런 얘기로 끝낼게요. 여러분들 아는 방해하다 뭐 있습니까? 일단은 inhibit이라는 영어 단어를 몰랐으면 반성하고 외우세요. 근데 조심하세요. 이게 조심. 뭘 조심해야 되냐면 inhabit이라는 영어 단어랑 헷갈리면 안 돼. inhabit은 어디 어디에 거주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저 inhibit이랑 헷갈리면 안 돼요. 그래서 inhibit 모르는 사람 다 적으세요. obstruct 모르나? impede 그리고 bother, 방해하다. 요 bother는 여러분들이 알겠네요. 그 다음 hinder, 요게 좀 쉽죠? 여러분들이 아는 단어잖아. 끽해봐야 여러분들 아는 단어 요런 거, 요런 거 이렇게 다 아닌가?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이 알만한 게 뭐가 있을까? interrupt. 모르면 다 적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들 아는 중학교 단어라고 해야 되나? disturb도 방해하다였고. 그리고 간섭하다, 끼어들다 할 때 우리 interfere이라는 뭐 요런 단어들 있죠. 얘네가 다 방해하다 세트니까 이 중에서 단 하나도 모르는 건 일단 없어야 돼요. 왜냐? 얘는 마이너스 속성의 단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요거를 여러분들이 먼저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어떤 거를 하나 또 정리해보면 괜찮을까 쌤이 한번 생각을 해봤더니 요 옆에다 한번 써볼까? 우리 아까 위에서 모방의 굴레라는 표현이 하나 있었거든? 뭐라고? 모방의 굴레.
모방의 굴레에서 그 우리 AI의 한계를 얘기했을 때 있죠. 이 모방의 굴레라는 말을, 모방의 굴레, 다른 말로 모방의 순환이라는 이 표현을 어떻게 영어 단어로 표현할 수 있을지 여러분들이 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모방의 굴레라는 건 여러분들 하나씩 알려줄게요. rut라는 영어 단어가 있어요. 그래서 rut 하면 굴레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우리 모방이라는 건 반복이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repetition이라는 반복의 굴레라는 말로 바꿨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굴레란 말을 한계로 바꾸는 거니까 이렇게 써도 돼. 우리 confine이라는 영어 단어가 있어. 얘가 한계란 뜻이거든. 한계. 그러니까 confines 라고 딱 쓰고 of 모방이 영어로 mimicry, mimicry라는 단어가 있거든. 얘가 모방이야. 그러니까 모방의 한계 이런 걸 여러분들이 골라줘도 되고요. 그리고 아까 우리 파생적인 거라고 했죠. 그죠? Derivative라는 좀 어려운 거 있죠. 얘가 아까 파생적, 뭔가의 결과로 낳은 파생적인 trap, 함정 요런 것들이 이제 여러분들 중요한 표현이 될 수도 있는 거야. 여기서 출발한 다양한 표현을 할 줄 알아야 되고요. 그래서 요 정도로 이걸 외우라는 뜻이 아니라 친구들, 요렇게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사고를 할 줄 알아야 뭐 주제를 찾든 빈칸 추론을 찾든 지문이 변형이 되었든 여러분들이 영어, 즉 이 글을 잘 읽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선생님의 메시지였습니다. 뭐가 됐든 정리할게요. 주제랑 제목 이렇게 생겼으니 여러분들 잘 마무리를 짓고 넘어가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이쌤이었습니다.